안녕하세요. 빨간 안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입양하세요 역시 할 겁니다. 아참, 그래서 <laughs> 전에 모였는데요, 갑자기. 그래서 오늘 에그깡을 할 겁니다. 음, 음, 어, 깨진에그 까볼 겁니다. 이 깨진에그 그거 말고도 애가 또 있어요. 뭐야, 모든 에그가 다 있죠. 일단 얘 깔 건데 아직 미션이 없으니까 좀 기다려보죠. 입양하세요는 쓸데없을 때 미션이 나오고 미션 하고 싶을 때 미션이 안 나옵니다. 참 이상한 게임이죠. 근데 나 왜 내려갔지? 어우, 입 돌아가겠다. 응? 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되는데.
아유, 플라밍 포트요. 어, 신인 앨범 제목 같은 건 방법 없어.
음,
산소가 왜 당신을
잘 올라가겠습니다.
안 그래도
오, 오, 혹시, 우와, 여기까지 오네.
아, 왜 하필이면 날 타고 그래?
미션 두 개 남아.
힘들어하면 조금
아, 레지도 제가,
누가, 언제, 어떻게, 무엇을, 왜 그런 건지.
제가 제일 모르는 패치 까먹. 얼른 밤이 되면 좋겠네요. 게임. 위에 카톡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오! 됐다! 밤이다. 와. 와, 빨리 집 가야겠다.
음, 음.
In a couple years, we'll look back and say, this was the moment.
일단 욕조도 하나 사주고
In a couple years, we'll have come so far, but I
아기 침대도 하나 사줍니다. 일단 이제 잠 재우고
The days they flash, they rush by. So come, let's run, let's dance, let's fly high. I know it won't always be this way.
이러니까 막, 뭐, 멋있네요. 봐봐. 우와, 두동강이었다.
Me and it'll feel alright.
아, 이거 아닌데?
Spent so many years thinking about the day, the day our lives changed. Hope we'll be okay.
이거 아닌가?
Spent so many years looking to the stars, wishing
음악을 뭘로 하지?
who we are. The days they flash, they fly by. So come take my hand and look to the sky. I know it won't always
아, 그거 있는데. 그거 노래 트는 거 있었는데.
So come and play.
야, 영상을 찍은 지 사 분이 됐는데도 미친이 안 나와요. 아예. 계속 움직이는 중. 여기 부자 서버예요, 완전. 어, 어! 떴다. 네, 저기 가면 거지 오브이겠죠? 하지만 거지가 아닙니다. 일단 바로 집으로 가겠습니다. 못하지? 못하지? 역시 스케이트보드. 바로 집 가서 얘 씻겨줍니다. 뭐야, 왜 애가, 아, 진짜. 그동안 집 구경 하겠습니다. 얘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거실은 두 개가 있긴 합니다. 상당히 깔끔하죠? 미션 할 것만 있고. 네. 아, 그리고 이건 편편지 올릴 겁니다. 아, 님들 그리고 제가 예, 만약에 십 년 전 영상이 되, 영상은 되면은 제가 이제 중이 정도 되면 멤버십을 만들 겁니다.
여기 싸우고 있는 건 좀 쳐다보려겠네요. 야, 이 사람 부잔데. 와. 야, 이걸 어떻게 다. 야, 라벤더 드래곤. 라벤더 드래곤 근데 언제 나왔지? 나 얻어본 적이 없는데. 어? 차 태우고 피자 가게 가야 돼. 아니, 펫들이 저한테 노동을 좀 많이 시키네요. 아침, 밤에서 바로 아침 되면 미션이 확 많아져요.
만들어주기도 하지만
근데 왜 지가 혼자 못 가요? 지가 가지고.
눈이 없었지.
아, 그럼 돈만 벌어가지고 이제 출근을 해야 하구나.
처음엔 처음엔 금붕어,
자, 여기서 빠져주고,
그 다음에 저보다
여기서 좀 빠-, 빠져주고, 어, 여기 외국인들이다.
들어가면 죽은 것을 담은
초밥도 있네, 초코밥. 오케이, 이제 피자 가게 가자.
지금 좀 괜찮다.
아, 님들 브롤스타즈 선물 받았어요? 전 받았는데 스킨 하나도 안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내 숨이
야! 잠쟁이가 있구나. 저희 어머니도 있는데. 근데, 근데 별로 안 좋습니다.
내 마음대로 채우면
그 고양이 왔네. 이 사람 부잔가? 아, 사기당했구나.
내가 왜 귀엽다는 이유를 알겠느냐?
근데 제가 제일 어렸을 때 행복했던 펫이 뭔지 알아요? 바로 유니콘입니다. 이게 너무 좋았어요, 저는. 이게 너무 좋은, 좋은 줄 알고 제가 그때 엄청 신나했거든요. 어, 그때만 해도 좀 추억이죠. 유니콘 쳐보면 유니콘이 나오거든요. 이천십구 년에 나왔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시-, 신기한 거 알줄까? 언제, 언제 뽑았는지 알아요? 오월 오일 어린이날 뽑았습니다. 이게 진, 진정한, 어, 뭐야? 나타났나? 아, 안 좋은 거 나왔네. 아무튼 빠이빠이.